아하하하! 이 스테이지부터 실합니까?
<laughs> 크로스.
그렇습니다.
야, 코 맛있냐? <laughs> 맛있냐고. 이제 저 서서히 서서히 뚫리나 보네?
또 지금 묻고 있어, 코가.
자, 일단 여러분들, 빅민 형이 지금, 오트리빙, 코로 숨 쉴 수 있게 하는 그걸 뿌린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코를 먹은 거고요. 자, 오늘 해볼 것은 뭘까요, 빅민이? 이게 딱 맵을 보면 딱 알 수가 있지.
딱 봐도 이 맵에 대기소인데요. 불안한데요, 이거.
자, 그렇습니다. 오늘은 파쿠르 맵이고요. 자, 이 맵의 이름은 파쿠르 펀 2라는 맵입니다.
굉장히 파쿠르 펀?
형, 그래서 우리가 파쿠르 할 때마다 소리 막 지르고 그랬잖아. 이번에는 그런 거 없이 이거 파쿠르 펀이라는 맵이니까 계속 웃는 걸로 하자. 어때? 그 어떤 상황에서도 미소를 짓는 거야.
야! 한두 번 속냐, 제작자한테.
아니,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미소 지으라고. 자, 이분이 제작자분들이시고요. 자, 점프 테스터. 이분 테스터분들이네. 메인 빌더, 또 두 번째 점프 테스터 저분이시고요. 자, 이분이 총 제작자인 것 같아요. 이름 뭐냐? 다스릴러? 이분이시고요. 자, 일단 웃음을 지으면서 갑시다.
뭐야?
이분의 유튜브는 여기고요. 게임 시작은 여기 있네요. 갑시다, 빅민님.
네, 네, 네.
레벨 1! <laughs>
아!
아, 그래요. 아, 소리 지르면 안 되잖아, 빅민님.
아,
놀라요, 그러면 사람들.
뭐야? 왜 TP 지금 안 됐어요, TP. 왜 이래요?
아, 이거 시프트 잘 누르세요. 이거 최신 버전인 거 까먹으셨어요?
안 돼 있어요, 저기에.
제 냄새 포인트 하세요, 그러면 여기.
네.
냄새 포인트는 따로 알아서 하는 걸로 하죠.
아야.
이거 우리 그때 배웠잖아, 이거.
네.
이거는.
아하하하! 이 스테이지부터 실합니까?
<laughs> 거기 아니죠. 이렇게 해야죠. <laughs>
아하하하! 실합니까?
이거 어떻게 했더라? <laughs> 기억이 안 나지, 왜? 옆에 이거 붙었지 않았나? 자, 빅민 학생 앞에서.
물 이렇게 했을걸요.
오, 된 줄 알았네요.
전혀 안 됐죠?
여기 이거 옆에 매달려서 가는 거 아닌가요? 여기 매달렸었던 것 같은데요? <laughs> 제가 때려줄게요, 빅민씨.
아하하하!
예, 서봐요, 앞에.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다!
오, 뭐, 나 치지도 않았는데 그냥 스스로 가셨어요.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laughs> 뭐야, 고수군요?
이거 그거네. 울타리 쪽에 사다리 타듯이 매달리면 됨. 아슬아슬하게.
오, 됐다.
그렇지, 그렇지.
오, 냄새 포인트 하세요, 빅민님. 이거 괜히 떨어지면, 네.
네.
냄새 포인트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허! 허!
허! 허!
허!
자, 스마일, 스마일!
아니, 아니, 아니. 아하하하, 아, 아,
<laughs> 이렇게 매달려서 가면 되잖아요. 왜 그렇게, 예? 빠르게 가세요, 빅민씨. <laughs> 웃어요.
아,
<laughs> 오케이, 레벨 2!
아, 지금 웃음소리가 이런 거예요? 아, 뭐야, 쉽네. 생각보다.
정말 쉬웠군요?
이게 한 6스테이지인가?
아니요?
밖에 없어요.
그래? 5분 만에 깨겠는데요?
그랬으면 좋겠네요.
슥, 슥, 핫,
근데 빅민 형이라면 깰 수 있어요.
슥, 왼쪽 해주고, 슥, 슥, 핫, 핫, 슥.
슥, 슥. 여기다
회오리 나한테 걸리면 간단하지.
슥, 회오리가 있습니까? Oh, yes.
네.
Oh, yes.
핫, 슥.
Oh, yes. 아, 야, <laughs> 진짜 재밌다, 이거.
이건
와.
딱 봐도 침대 보잉 하라는 거죠?
이제
보잉?
이 최신 버전에는 침대가 뽀잉이 되잖아.
어라? 어라?
응? 왜요?
왜 돌아왔지? 응?
뭐라 적혀있는데? 투명 블럭 아닌가요? 아, 아니.
LOL nice try 좋은 시도였어. 이게 아닌가 봐요.
아, 아니면 그거일 수도 있죠.
아,
뭐냐. 뭐냐, 용암 안에 있는 걸 수도 있잖아요?
길이 없는데요, 여기서? 어디로 가라는 거야?
어디에요? TP에 타볼게요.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인가요?
여기서 뭐야? 어디로 가라는 거죠?
일단 냄새 포인트를 하고, 여기다. 여기가 아니었다 이거지. 버튼이 있나? 아, 여기 있네요!
아, 뭐야? 아하, 이거 헛쓱,
<laughs> 냄새 포인트 다시 해야 돼요.
여긴 어디?
조심하세요. 오자마자 냄새 포인트 해야 돼요.
네.
아, 빨리, 빨리 가주실래요?
저기요!
<laughs> 아니, 나도 넘어가고 싶은데 이거 좁아서 이거 먼저 가야 돼요.
저기요! 허! 아, 빨리 가, 빨리 가. 나도 빠져있을 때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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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야 돼요.
아!
자, 밀어드릴게요.
하! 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이거 안 가져요, 안 가져. 자, 밀어드릴게. 하나, 둘, 셋!
헛! 아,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가, 빨리.
아니, 뭐. 왜 안 가지죠, 여기?
아! 먼저 가. 나 지금 리스폰하기 전에 가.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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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오케이. 호! 아, 이거 안 가지는데요, 이거.
얘, 여기 이상한데요, 여기? 호잇! 오, 왔다! 아, 이제 태어나세요.
이렇게 하는구나.
아, 정말 재밌는, 아, 파쿠르야.
호! 오케이, 됐다.
<laughs> 아,
호!
호잇!
쓱, 아, 아!
호잇! 반가워요.
아, 따가.
아, 여기 왜 이래? 여기, 그건데?
아, 이거 왜 이래?
사이가 약간, 아, 약점프 해야 돼, 약점프. 형, 세게 점프하면 안 돼.
핫쓱.
약점프를 하셔야 돼요.
핫쓱.
헛! 뭐야, 체크포인트다. 여기 체크포인트가 있어.
헛!
여기 냄새 포인트 하라는 것 같은데?
헛!
호! 자, 매달려야 돼요. 조심하세요.
잉. 헛! 아닌데요?
헛!
안 매달려도 되는데요?
아, 그래? 헛!
헛!
어디?
점프가 잘 안됐다.
호숫! 호숫!
헛! 아, 그러네요.
뭐야, 너무 쉽잖아.
제가 말했죠? 이거 별로 안 어렵다고요?
정말 못하디네요, 근데.
슥! 슥! 아, 뭐라고요?
아니에요.
지금 다 왔거든요?
<laughs> 슥!
웃으면서 합시다.
랄랄라. 정말 못하시네요.
Hi? 뭐야, 이거 왜 이래? 오, 오!
우주인가?
여기 엔더 거기잖아.
여기 딱 봐도 투명 블럭이 있죠? 슥.
아!
투명 블럭이 아니잖아. 벽이었잖아. 헛슥!
뭐야.
아! 슥.
너무 짧게 가는 게 어렵구만.
헛슥! 아!
좋은 경험.
아! 아!
나도, <laughs> 아.
아!
웃으면서 하는 파쿠르 아주 재밌네요.
아! 아!
헛! 이거 어떻게 했냐? 아, 되오리로 하면 되죠.
헛! 아! 아!
아하하하, 또 떨어졌다. 괜찮지롱. 반갑습니다. 밀어드릴까요? 여기
아니, 필요 없다! <laughs> 이랬을지도.
아, 비가 오네? 없애고요. 이거 올라가지는 게 맞아?
하! 가지니까 있겠죠?
이거 올라가집니까? 가지겠죠? 하이! 안 가지는 것 같은데요?
아니요, 몇 번 시도해봐야 돼요. 아하.
가보세요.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여기?
<laughs>
여기 안 돼.
아야, 몸통박치기.
아, 이거 카페트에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헛!
해보세요.
안 돼요. 이거 뭔가 근데 카페트 밑에 실이 있는데?
아니죠? 택도 없죠? 어? 뭐야? 실이 있다고?
떨어져봐. 이거 점프하면서 카페트 보면서 떨어져봐.
점프하면서 앞에 보면서 떨어지면 아하, 아, 몸통 박치기 당했죠?
실 있죠?
실이 있다.
이 실이 왜 있지, 저거? 뭔가 이어져 있는 건데, 뭐 버튼 같은 게 있나 본데?
헤이! 아니, 타면 안 되는 걸 했겠어.
아! 밀렸어요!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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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고?
오케이. 되는구만. 이 쉬운 걸. 근데요?
아! 아, 되네.
우리가 그냥 쫄아서 그래, 쫄아서.
그렇군요. 근데,
뭐야, 드래곤이야, 여기.
뭐야, 이거 드래곤이었군? 쑥 올라갑시다. 되는데 우리가 쫄보였구나.
너무 쉽잖아. 헛!
헛! 헛!
아, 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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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헛! 오케이! 레벨 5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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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이거 빨리 가세요.
아, 냉. 헛! 가세요, 빨리. 중요해요.
아, 예, 오케이. 왔어요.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투명 블럭인 것 같은데?
허잇! 허잇!
슥.
허잇!
오케이, 오케이. 투명.
허잇!
어이. 오케이.
아,
어이, 어이, 투명.
나 게임 모드 0이었구나. 게임 모드 2로 바꿔야겠다.
한 칸 위죠? 어이.
게임 모드 2로 바꾸세요, 빅민님.
넹.
아, 나 정말 이거 정말 좋은 게임이에요. 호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가세요.
네, 냄새 포인트 좀 하고요. 여긴가요?
넹.
<laughs> 막혔어.
허! 아, 겜보 말고 넥스트 포인트요.
하!
먼저 가.
잠깐만요. 기다려보세요. 냄새 포인트 하고. 저 잠깐 떨어져 계세요.
아, 이런!
아, 이런!
이런 양아치가 어디요.
아, 이런 소리 하면 안 되죠, 빅민님. 웃음.
여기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laughs>
이거 뭐, <laughs> 안녕하세요. 먼저 가는 게 불편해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편한데요.
아, 그러시군요. 아, 편할 수밖에 없.
편합니다만. 어떻게 된 거죠?
스마일, 스마일. 후유!
호아!
아이고.
호!
아, 왜 여기가 안 가질까요? 아, 왜 뒤로 가네요?
호아! 깔리야! 너무 쉽다.
우와, 벌써 6스테이지예요. 슥. 반가워요.
이분 티피타시네. 티피타 리듬에 맞춰.
핑 기타. 여기도 용암이었어? 뭐야?
슥. 슥, 우와, 뭐야, 이거?
슥. 저거 뭐죠? 아, 이거는, 이거잖아요, 빅민님. 아, 옆에 매달.
예. 그거군요. 아, 야! 야, 나 몸으로 밀치시네, 이분.
슥. 허이, 레옹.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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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헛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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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슥, 헛슥.
후! 슥!
아, 큰일 날 뻔했다.
슥!
슥, 슥.
그렇지. 냄새 포인트. 슥! 오케이!
포인트.
뭐야, 끝났다!
뭐야, 왜 이렇게 쉬워? 완전 쉽잖아, 이거.
정말 쉽죠? 제가 말했잖아요, 빅민씨.
아, 너무 이지해버렸잖아.
이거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자, 일단 이분 제작자분의 유튜브는 여기고요. 저희가 딱 깬 거는 이제 한 12분 정도 넘은 것 같은데, 좀 빨리 깬 것 같아요. 뭐 TP도 타고 냄새 포인트도 하고 그랬지만 어찌됐건 깬 건 깬 거니까. 와!
와, 완전 이지해버렸네.
자, 일단 오늘 이렇게 해봤던 파쿠르 펀 2라는 맵이었고요. 1도 있나봐요. 1은 나중에 한번 언젠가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여러분들 즐거운 설 되세요. 끝!
끝.